소망을 위한 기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삶을 보내고 계신가요? 더 행복한 삶과 소망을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모든 이들을 미소로 바라볼 수 있게 하소서. 저의 언어에 향기가 있게 하시고, 저의 행동에 겸손이 있게 하시며, 저의 가치관으로 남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작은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주십시오. 저의 마음 깊은 곳에 사람을 향한 이해와 따뜻한 동정의 마음을 주셔서 그 누구도 미워하거나 노여워하지 않게 하시고, 받으려 하기보다는 언제나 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받은 것은 기억하고 준 것은 곧 잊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루 목마른 이에게 샘물 한 잔의 위로를 줄 수 있게 하시며, 마음이 상한 자를 스쳐 지나치지 않게 하시고, 도움이 필요한 이를 외면하지 않게 하소서. 외로운 이의 친구가 되게 하시고, 소망을 잃은 이에게 소망을 갖게 하시며, 사랑이 필요한 이에게 사랑을 줄 수 있게 하소서. 제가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당신이 바라보는 눈길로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이 저를 통해 당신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하소서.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찬미가 들꽃의 향기처럼 세상으로 가득 퍼져가게 하시고, 오늘 하루 저의 마음으로, 행동으로, 언어로 그려진 그림들이 잠드는 시간에 아름다운 그림으로 당신께 드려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내가 꿈을 이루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건 마음껏 해주는 삶이 됩니다. 그런 삶이 우리가 꿈꾸는 삶이고 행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더 행복하세요. Be happier.